나 방구를 입으로 끼고 있어.
아, 웃기지 말라고!
아, 나 알겠다, 알겠다, 알겠다. 좋아!
불안해서 못하겠는 거야. 아, 나 다 흘릴 것 같아.
어, 여기 왜 찍어?
아, 못하겠다. 아, 못해먹겠다.
안녕하십니까. 네, FITVELY 문석기입니다.
안녕하세요. 다비너스입니다.
네, 자, 손가락 좀 가만히 있으시면 안 될까요? <laughs> 네. 자, 오늘 루틴은 인클라인 덤벨 프레스를 메인 운동으로 오 세트 진행하겠습니다. 두 번째로 벤치 프레스는 바벨로 해서 사 세트 진행하겠습니다.
음흠.
그 다음에 체스트 플라이로 가슴 신전해주는 거 사 세트 머신으로 진행하겠습니다. 그리고 네 번째 운동으로 프론트 프레스 스미스 머신으로 사 세트 진행하겠습니다.
오.
그리고 스탠딩 숄더 프레스로 사 세트 네, 진행하겠습니다.
오.
마지막으로 사이드 레터럴 레이즈 덤벨로 사 세트 진행하는 걸로 가슴 어깨 루틴을 총 여섯 가지로 준비를 했으니까 제가 매번 당해가지고 열받았거든요.
오, 빡센데.
자, 자, 하나, 둘, 자, 하나, 다리 이름 왜 이렇게 쪽벌리고 하는 거야? <laughs> 둘, 둘, 가자. 셋, 자, 두 개 더, 두 개 더, let's go, let's go. 네, 자, 마지막. 오케이. 자, 가슴 운동할 때는 인클라인 먼저 하는 걸 강추입니다.
어, 맞다.
강추.
밑에서 올라온다 그랬지. 하나, 둘, 아, 이렇게. 셋, 넷, 다섯.
자, 덤벨로는 펌핑 위주로. 뒤에 쥐어짜는 거 있으니까.
오케이. 어.
하나, 둘, 셋. 가자. 하나, 자, 마지막. 가자. 오케이. 가슴 약하네.
저 굉장히 약합니다. 오호. 하나, 둘, 셋, 아홉. 와우. 오.
예.
오, 생각 이상이야.
하나, 그렇지. 내릴 때 잡아주고, 쭉 늘리고, 팡, 둘, 여섯,
야!
일곱, 두 개 잡아줄게. 가자, 밀어. 오케이.
야!
좀 밀어줘야 돼.
오케이.
하나, 둘.
Up. 그냥 못해. <laughs> 하나, 둘, 넷.
마지막.
응?
으아! 으아!
짱이다.
셋. <laughs> 소리채 열받네. 네. 야, 이씨. 가자, 가자. 나 이거 방구를 입으로 끼고 있어.
아, 웃기지 말라고!
맞아, 알겠어, 알겠어, 알겠어. 가자, 가자. 하나, 마지막. 가슴 열고 가자. 여기. 아니, 입으로
나 집 갈래!
입으로 방귀 끼기 있어요? 그러니까 본인도 창피한지 시뻘개졌어. 아, 아, 오케이.
아, 침 나왔다고. 하나, 둘, 하나, 둘.
우와.
와우, 멋있다!
중간 가슴 하러 가보겠습니다. 자, 첫 번째 세트 열두 개.
열, 열두 개?
하나, 닿을 때까지 더 내려야 돼. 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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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둘. 그렇지. 내릴 때 가슴 더 열어야지. 셋, 그렇지. 더 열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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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열어. 넷. 하나, 마지막.
할 거야.
민빠야, 민빠야. 가자. 오케이.
하나, 둘, 오, 셋. 잘 움직인다. 넷, 하나. 나이스.
잠깐, 잠깐. 다비너스 땀 떨어졌어. 더러워 죽겠네. 아니, 여기다 땀을 냈다. 이거 칠 아니야?
왠지 알아요? 아니야, 땀이야, 땀이야. 이거 하면서 탕 하고 흔들려서 떨어진 거예요.
땀 맞지? 어, 입 벌리고 있으면 들어갈 뻔했네. 업계 포상이 아니. 난 땀은 안 좋아해. 냄새를 좋아하는데.
<laughs> 뭘 좋아한다고요?
냄새, 냄새.
Oh my god.
여자분들, 초보자분들은 스미스 머신으로 하셔도 됩니다. 하나, 둘, 열. 자, 두 개 더. 오케이. 알겠습니다.
하나, 둘, 열. Let's go. 하나, 하나만 더. <laughs> 머리가 점점 기워지는데 이거 한 번만 찍어주시면 안 돼요?
왜?
누가 <laughs> 왜 머리가 옆으로 이렇게 삼각김밥처럼 되는 거야?
머리 왜 이래? 넘어져가지고.
<laughs>
조드폭력팬님이 오만 원.
오!
오, 몸매 좋으시다.
오, 치즈볼.
나만 하는 거, 나만 한 거.
치즈볼, 치즈볼. 가슴, 가슴 한번 튕겨주세요.
가슴 한번 튕겨달라뇨. 저기요, 이발 안 잡아요. 아니, 가슴 한번 튕겨달라뇨. 아니, 제가 그러다 튕길 것 같아요? 네? 아, 더럽다. 아, 말 심하네. 자, 세 번째 세트. 비어있는 바. 아무것도 안 껴져 있는 겁니다. 둘, 셋. 공기를 밀고 있는 거예요. 열두 개. 가자. 하나. 마지막. 가자. 흥. 오.
고! 하나, 둘, 셋, 열. 두 개 더 하자. 가자! 하나,
남성분 말고요.
저는 가슴을 튕길 수 없어요.
아, 뭔 소리야! 안 돼! 아니야! 야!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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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돈이 얼마 들어도 그런 거 하는 거 아니야. 아니, 아니, 아니. 우리 운동방송이야, 알겠지? 아니에요.
석규 언니가 말리니까 제가 가만히 있을게요.
아니. 아, 제가.
시도 정도는 해볼 수도. <laughs> 이 사람, 이 사람 그거다.
하지 마!
해볼까요?
아니야, 하지 마, 아니, 아니.
<laughs>
아, 저 여자아이 끝나고 탕후루 사주세요. 아, 진짜 오늘 끝나고 탕후루 먹이겠습니다.
저 탕후루 먹어본 적 없어요.
고맙습니다.
저 근데 진짜 탕후루 먹어본 적 없어요.
이거 빨리 운... 여러분 죄송한데 다비너스 운동할 때 말 시키지 말아주세요.
<laughs> 제가 멀티가 안 돼서.
어, 후원도 잠깐 멈춰주세요.
<laughs>
하나, 둘, 열. 자, 두 개 가야지, 두 개 가야지. 하나, 마지막.
오만 원! <laughs> 하나, 둘, 셋.
만 원!
오만 원!
만 원만, 난 만 원이면 돼. 난 만 원이면 돼.
왜?
만 원은 만족해.
어, 만 원만 있으면 되는 남자?
어, 플라이 가겠습니다.
응?
플라이.
플라이.
네. 남성분은 언제 집에 가나요? 아, 지금 택시 타고 가라고 오만 원 보내주신 거예요?
저, 저 혹시 제가 이 채널 먹어도 될까요?
아, 정점 수축으로 셋, 그리고 어깨 눌러주고, 네, 약간 가운데 손가락이랑 두 번째 손가락 이렇게 모은다는 느낌.
응?
네, 네, 그렇지, 그거야. 하나, 자, 마지막 여기까지 늘려야 돼요. 여기까지. 하자, 하자, 하자. 오케이.
우와, 이거 어렵다.
네. 이게 헬스장에 많이 없으니까 그냥 일반 플라이 머신 쓰시면 됩니다.
음. 하나, 둘, 넷.
우와.
Good.
하나.
<laughs>
자, 마지막.
아!
끝까지 모아야지.
도와줘.
오케이.
일곱, 와.
가자, 가자, 가자.
여덟, 어떻게?
가자, 가자.
아홉, 쭉. 열. 하나, 응?
음, 오케이, 됐어.
응? <laughs> 어떡해. 내 팔이 짧은데.
좋았어, 좋았어. 아홉, 열, 두 개 가자. 하나, 마지막. 가자. 오케이. 잘했어, 잘했어.
열?
더 줘, 더 줘.
아니야, 해봐.
두, 두 개.
에이. 고! 하나, 쭉.
마지막. 오케이. 어깨 갈게, 어깨. 가슴 운동 끝.
둘. 그렇지, 좀 더. 그렇지. 셋. 가자, 가자. 일곱. 아니, 머리 좀 그만 제껴. <laughs> 아니, 머리를 누가 풀을 이렇게 하고 있어.
그, 나, 야, 운동하는데 나 불안해서 못하겠는 거야.
어, 어.
아, 나 닿을 것 같아.
어디에다? 여기 왜 찍어?
<laughs> 무슨 느낌인지 아세요?
내가 그 느낌을 어떻게 알아? 야, 이거 찍어. 하나, 마지막. 하자, 하자, 하자. 오케이.
하나, 굿,
열, 두 개 나왔어. 잡아줄게, 잡아줄게. 하나, 마지막. 하자. 둘!
아홉,
마지막. 그, 그!
요, 진짜 잘한다.
와, 좋았어. 여덟. 가자, 고압 잡아.
누가 운동하는 것인가?
가자, 가자. 아홉. 이상한 소리 내지 마. 마지막, 가자!
넷, 에이,
그 마지막 하나만 더 하자.
에이, 에이, 해봐. 나도 해봐야 돼. 어.
하나, 마지막. 가자, 가자, 가자. Let's go, let's go! 진짜 소리 열받아 죽겠네.
<coughs> 최선을 다했다.
끄.
여덟, 해봐. <laughs> 여기서 도와줄라 했어요.
나 지금 여기 정수리 깨질 것 같아. 네 개, 네 개, 네 개.
<laughs> 야, 삼십 킬로그램 무슨. 이야! 하.
자, 덤벨 숄더 프레스 두 번째 운동 가겠습니다. 스탠딩으로 할 거예요. 열, 두 개 하자. Let's go. 하나, 마지막. Let's go. 오케이.
아, 못하겠다. 아, 못해먹겠다. 하나, 둘, 에?
오케이.
오, 엄청 잘하네.
와, 펌핑 제대로 됐어. 하나, 마지막, 둘. 야, 야, 너 무거워.
일곱, 여덟, 나 못해.
오케이. 와,
아니, 보조를, 내가 보조를 못하는데, 내, <laughs> 내가 무거워서 보조를 못해.
악센트가 뭔데? <laughs> 무슨 말인데?
뭐야, 이게.
두 개. 하나, 마지막.
야, 할 수 있어.
하자, 하자. 오케이.
아홉, 열, 하나, 얍.
가. 와. 열. 자, 두 개 하자. 하자, 하자, 하자. 아, 맞아, 하자, 하자, 하자.
못하겠어. 열, 하나, 둘.
오케이. 와. 자, 여섯 번째 운동 사이드 레터럴 레이즈 하고 끝내겠습니다. 열. 자, 두 개 하자. 하나, 마지막. 오, 뭐야, 쌀이 잘한다.
<laughs> FITVELY님 왠지 평소보다 지쳐 보이시는 건 느낌인가?
아니요, 제대로 보셨습니다. 이게 엠지랑 하면 정신도 좀 힘들어가지고.
셋, 넷, 다섯, Good.
오케이. 어, 오늘 맛있는데? 셋, 넷, last one. 오케이. 뭐야, 잘하네. 육 킬로그램인데 열다섯 개래네.
둘, 셋, 넷.
아.
와우.
둘, 자, 세 개 하자. 셋, 넷, 마지막 하자.
으, 으.
빨리 내려봐. 우와, 오, 오, 전측면 되게 좋다.
셋.
마지막. 오케이.
내가 무거워.
오, 열두 개 하자. 하나, 마지막. 오케이, 양팔 나란히. 맞아, 맞아.
와, 미쳤다.
팔 벌려, 팔 벌려. 자, 버텨요. 열 개만 하자.
야, 잠깐만.
하나, 버텨, 버텨. 둘, 셋, 아홉, 마지막. 버텨. 우와, 어깨 되게 좋다.
열, 두 개. 하나, 둘, good. 들어와서.
가자.
잉, 하나. 버텨, 둘. 이것도 못 버티나, 남자가. 다섯, 버텨, 버텨.
뭐야!
너무 저항이 없잖아요.
좀 굴욕적이었나 방금?
방금 편집, 편집.
아, 오케이 오케이. 자, 이렇게 오늘 운동 루틴 끝!
잘라주세요, 잘라주세요.
자, 오늘 루틴 마지막으로 정리 한번 하겠습니다. 가슴 어깨를 섞어서 여섯 개 세트를 했고, 이건 중상급자 추천. 인클라인 덤벨 프레스 오 세트 했습니다. 두 번째로 벤치 프레스 사 세트 했습니다. 세 번째로 체스트 플라이 사 세트 했습니다. 이렇게 가슴 세 가지 동작했고, 어깨로 넘어가서 스미스 머신에서 프론트 프레스 사 세트 했습니다. 그 다음에 스탠딩 덤벨 shoulder press 사 세트 했습니다. 마지막으로 사이드 레터럴 레이즈 사 세트 냈습니다.
마이크 땡큐. 했습니다.
이렇게 총 여섯 가지 운동을 했으니까 여러분들도 가슴 어깨 하는 날 틀어놓고 루틴 그대로 따라 하시면 되겠습니다.